경기 시작했습니다. 한시진영 ArtToss 아이디 쓰고 있는 최영훈 선수입니다. 자, 그러고 JOObal 아이디 쓰고 있는 박주영 선수 대 전진 서플이에요. 자, 이러면 barrack 더블일 가능성이 높은데요. 이러면 자, barrack 더블인지 땡컴인지 뭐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팩 더블에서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는 없고. 자, barrack 더블이죠. 이게 근데 이렇게 하면 zealot이 안 지나가지나요? 제가 잘 몰라가지고. 이러면 zealot이 안 지나가지나? 지나가실 것 같은데 zealot? 여기로? 저그전이, 저그전으로 착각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 근데 이게 이렇게 하면은 어? 팩더블? 예? 근데 이렇게 하면 이거 드라이 다 깨지는데? 드라이 서플이 깨지지 않나요? 이거 벙커를 여기다 박아야 되는데 그럼? 벙커를 여기다 박아야 되는데 이러면 어 일단 좀 보겠습니다. 일단 좀 봐야 될 것 같고. 자, 이러면서 자, 그리고 이게 좀 예? 아, 이게 뭐야? 아, 이미 아 이미 얘기가 된 거예요. 이거 지금 팀장님이랑 어 이렇게 어 이렇게 하는 어 자, 이러면 투팩 여기는 여기 투팩이죠. 딱 봐도 이거. 근데 대각인데요? 자, 여기 십구 렉인데 아 십구 렉 이런 젠장할. 자, 이러면 사업 찍어야죠 그냥. 예, 사업 찍고 드라 찍어야죠. 그렇죠. 자, 이러면서 엠베 취소했고, 자, 이러면서 투팩이에요 여기는. 근데 이게 제가 알기로는 아 원팩 원스타네요 이거. 아 원팩 원스타네. 그래서 투팩이면 엠베러시를 안 하는데, 그렇죠. 제가 알기로도 이게 투팩이면은 아 원팩 원스타네. 원팩 원스타. 원팩 원스타가 아니네요. 예? 이것도 뭐야? 어? 아니 코큰 팀장님 이거 얘기 된 거예요 이거?
아니 피노키오상 이거 얘기 된 거야? 이거 안 된 거 아니야? 이거 진짜 말이 안 되잖아. 원팩 더블인데 진짜 가스 계속 파고 있고 이제 이게 벙커 이게 뭐야 이게. 아 이게 그냥 제가 봤을 때 그거 같아요. 그냥 팩, 그러니까 원래 투팩을 하거나 원팩 원스타라가 둘 중에 하나를 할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대각이라서 안, 안 하고 그냥 command 지은 것 같은데 이거? 그죠? 이거, 이거는 그렇게밖에 설명이 안 되죠? 자, 선탱크 여기 또. 예, 그거 아니면 설명이 안 됩니다. 이게 지금 빌드 안 해야 그거 아니면 설명이 안 돼요. 이게 애초에 팩토리도 굉장히 느리거든요. 이게 지금 그니까 투서플 찍고 마린 찍고 벙커 찍고 팩토리라서 팩토리도 엄청 느리고 command도 엄청 느린 거고 이거. 자, 이러면서 two gate observer. 자, 이러면서 엠베 엠베 armory. 자, 이러면서 여기 어 여기 좀 넥을 빨리 가져가네요. 자, 사드라넥 좀 쬐어요. 테란. 아, 토스 좀 많이 쬐어요 이거는. 아, 육드라넥이네요. 아, 육드라넥이네요. 예. 자, 이러면서 넥 지어주고요. 육드라넥 같아요. 아, 오드라네요. 예, 뭐 어쨌든 뭐 오육드라넥 비슷한 거죠. 근데 이게 이거 이미 테란이 게임이 져있죠. 이거 이거 어떻게 이기나요 테란이? 이게 안 불리한 게 아니라 이거 엄청 불리해요. 이게 지금 육 분 지금 중반 때인데 투팩도 안 올라가요. 이게 가스를 너무 많이 파가지고 가스 자원이 안 맞아. 초, 초반 아다리가 안 맞아서 투팩이 안 올라갑니다. 이게 지금 원래 삼 팩 지어야 될 타이밍인데 거의 투팩도 안 올라가고 게임이 가있죠 벌써. 이거 이거 어떻게 이기죠? 자, 이러면서 아둔. 자, 여기 오탱크. 이게 애초에 선탱크를 찍었기에 뭐 선탱크로 찌르기를 할 것도 아니었고, 이게 테란이 선탱크, 아니, 뭐 토스가 선탱크인 거 알기 때문에 그냥 막재도 됩니다. 마인도 없기 때문에 막재요 그냥.
이거는 삼 컴을 먹을 각이 안 나와요. 왜냐면 이게 팩토리가 하나고 팩토리에서 지금 탱크만 찍고 있고 vulture를 안 찍기 때문에 토스가 그냥 무한대로 짤 겁니다. 무한대로 그냥. 이거 솔직히 이렇게 사 게이트 올릴 필요도 없어요. 그냥 이 게이트에서 어차피 원팩인 거 알기 때문에 그냥 사 넥 꼽아버리면 게임 끝납니다. 이거 절대 못 이겨요. 이러면 토스, 이제 테란이 삼 컴을 먹을 각이 아예, 아예 안 나옵니다. 이거. 이게 애초에 이게 게이트를 늘릴 이유도 없어요. 이게 게이트를 늘리는 게 아니라 이 게이트가 그냥 사 넥으로 꼽고 어차피 옵저버를 원, 원, 원팩인 거 보고 있기 때문에 그냥 이 게이트만 유지해놓고 그냥 사 넥 꼽고 그냥, 그냥 질드라로 그냥 압박해버리면 삼 컴 먹을 각이 안 나와요. 이게 애초에. 이거 지금 command 짓는 것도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어떤 테란이 원팩에서 삼, 삼, 삼 컴을 짓습니까? 예, 말이 안 되죠. 이거는 애초에. 자, 이, 이제 팩토리 늘어나요. 팔 분인데 이제 팩토리가 늘어납니다. 이제. 그렇죠. 어떤, 어떤 테란이 원팩에서, 원팩에서 삼 컴을 먹습니까? 말이 안 되죠, 그건. 자, 이러면서 Arbiter. 자, Arbiter 찍고 오 게이트. 이게, 이것도 지금, 그니까 아직도 최영훈 선수가 판단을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애초에 원팩인 걸 보고 있는데, 그냥 빠르게 넥 찍고, 짠 다음에 게이트를 늘려도 안 늦거든요, 이게. 근데 지금 삼, 이게, 이게 지금 삼 넥에서 지금 뽕칠라는 것 같은데. 자, 이러면서 자리 잡고 있고요. 자, 이러면 이제 저거죠. 이러면 기회를 준 거죠, 결국 테란한테. 토스가. 기회를 준 거고, 이러면. 자, 아비터인 건 봤어요. 어, 예, 예, 빨리 나가면 안 되죠. 자, 여기 사 팩, 사 팩에서 starport. 오 팩도 아니에요, 심지어 지금. 자, 이러면 사 넥. 이 사 넥이 너무 늦죠, 일단. 이게 사 넥을 진작에 뗐어야 되는데. 이게, 이게 사 넥이 아니라 오 넥이었어요. 원래 이게 지금 활성화가 돼 있고, 여기에 오 넥을 지었어야 돼요. 그래야 돼요, 지금 원래 사이즈가. 자, 이러면서 포토 하나 지어주고 있고요. Arbiter 올라갑니다. 자, 이러면 테란이 막 그렇게 나쁠 건 없습니다. 어쨌든 토스가 좀 덜 쬐고, 덜 쬐면서 게이트를 늘렸고, 이러면 이제 토스가 한번 박아야 되거든요, 결국. 이러면 토스가 강제적으로, 근데 이게 맵이 버미어라 이게 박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아서. 자, 이러면서 팩토리. 자, 팩토리 늘려주고 있고, 자, 이제 아직 이제 이거 가스 파고 이거 애드온 달아야죠. 이제 애드온 달고 여기 업그레이드 찍어야죠 이제.
자, 이러면서 벌써 돌아다닙니다. 자, 뽕을 칠 거면 확실하게 치는 게 좋아요. 그렇죠. 지금 pylon 빨리빨리 뚫으면서 이거 어, 어찌됐건 저찌됐건 뽕이거든요, 이게 지금. 테란이? 아니 뭐 토스가? 이게 아마 one arbiter 나오는 시점에서 stasis field 쓰고, 쓰면서 이거 아마 뽕 칠 것 같은데 사이즈가. 아, 이거 삼, 삼가스도 안 파고 있고. 자, 이건 무조건 뽕입니다. 게이트 많이 눌렸어요. 이게 토스가 아마 한 십이, 원래 제가 알기로는 십일 분인가 십이 분에 이백이 찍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게. 자, 토스 일군 쉬고 있고요. 좋아요. 자, 이게 테란이 뭐 vulture로 이득을 보는 것 같죠. 이게 이득이 아니에요. 지금 vulture 버릴 때가 아니, 이게 지금 vulture 나갈 때가 아니에요, 지금 애초에. 뽕이에요, 뽕. 여긴 이백 찹니다, 좀 있으면. 보통 십일 분에서 십이 분 사이에 이백이 찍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게 지금. 자, 이제 좀 있으면 이백 찰 거고. 자, 이거 vulture 이거 버리는 것도 별로 안 좋은 판단. 이거 그냥 뚫려요, 이거. 아무리 버미어여도. 버미어가 아무리 진짜 십 태, 십 태사기 맵이라고 해도. 자, arbiter 나왔고요. 자, 인구수 백팔십. 이게 좀 있으면 갈 거거든요, 이거. 이게 인구수가 이백이 찍힐 때 제가 알기로는 이게 아, 아비터가 mana가 이, 이게 백이 딱 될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이거 제가 예전에 그 가미사마가 이것만 하는 거, 어, 이거 마음 밟으면 안 되죠. 가미사마가 하, 하는 걸 하도 많이 봐가지고 이게 백이 딱 찍히면 그때 stasis 딱 걸고 그냥 어택 땅 해가지고 그냥 게임 끝내는 거. 어, 근데 마인, 어, 마인은 좀 많이 밟았네. 자, 벌써 다 버리죠. 이거, 이거 일꾼 지금 죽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애초에. 이게 밀립니다. 이거 vulture 없어요? vulture 한 부대도 안 돼요, 지금. 가죠? 아, 근데 이 stasis가 아직 안 되는. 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아, 이거는, 예, 이거는 막을 수가 없을 것 같거든요. 아, 근데, 근데 태, 진짜 토스가 진짜 더럽게 못 싸우긴 했는데, 예, 못 막아요, 못 막아요. 예, 못 막아요. 막을 수가 없어요. 애초에 막을 각이 아예 아니에요. 예. 예, 이건 막을 각이 아예 안 나옵니다. 이러면, 예, 삼컴 날라갔고, 자, 질러, 아, 질러 바글바글해요. 예. 이게 아마 아다리가 살짝 안 맞아서 아비터 mana가 안 돼가지고 그나마 이 정도 소모된 거지. 이거 stasis field 있었으면 그냥 아예 그냥, 예, 잽, 그냥 잽도 안 되고 그냥 털었을 겁니다. 예.
자, Arbiter 찍어. 그렇죠. Arbiter, 예, 이제는 Arbiter만 찍어도 됩니다. 이거 지금 probe가 문제가 아니에요. 예. Probe가 문제가 아니고. 자, comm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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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mand. 이거, 이거 깨지면 진짜, 진짜 지지예요, 그냥. 어, 이거 깨지면 끝나요, 게임. 아, 아, 이러면, 예, 역전 안 됩니다. 끝났어요, 이제. 역전 불가합니다, 이제. 이게 삼컴이 안 깨졌으면 그래도 할만하다고 얘기를 할 것 같은데, 이건 삼컴이 깨져가지고, 이제, 이제는 힘듭니다. 예. 이제는 토스가 그냥 사, 여기, 여기, 여기서 이제 오넥 짓고, 그냥 무한 리코쇼 하면 끝이에요. 예. 절, 이제는 뭐, 뭐가 안 돼요, 이제. 이제는 무한 리코쇼 하면 되죠, 이제 그냥. 그냥 오넥 짓고. Probe 붙이면서. 그렇죠. 자, 오넥은 그냥 여기다 먹는 게 낫죠. 예. 굳이 뭐 스타팅 먹을 필요 없어요. 예, 그냥 오넥 여기다 짓고, 그냥 Arbiter만 꾸준히 찍으면 됩니다. Stargate 하나 더 늘리고, 그냥 Arbiter 찍으면서, 예, 무한 리코쇼 하면 됩니다, 이제. 심판의 알. 어, 그래도 계속 vulture로 이제 털고 있고. 뭐 probe야 근데 찍으면 돼서 애초에. 예. 애초에 사넥이라. 근데 probe는 좀 찍긴 찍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ArtToss. 예, probe 여기서만 찍는 게 아니라 지금, 지금 사넥에서 그냥 다 찍어야 돼요, probe. 자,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변수인 건 여기서 한 번 더 들이박는다. 이, 이러면 이제 테란한테 또 기회가 있는 거예요. 예, 이거 들이박을 필요 없죠, 애초에. 예, 이거 들이박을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리코슈만 하면 됩니다, 이제. 예, 아니, 어, 업은 돼 있어. 업은 이 업이 돼 있긴 한데. 자, 오넥 지었고요. 자, 이제 리코슈만 하면 됩니다. 리코슈만. 어차피 vessel도 한 대라서 이거 다, 아, 두 대네. 자, 이제 여기서 테란은 여기서 눕고, 이제 리콜 한 번만 잘 막으면, 어떻게 되나, 한두 번만 잘 막으면 그래도 따라갈만 하거든요. 자, 이러면서 오넥 지었고요. Probe를 좀 찍긴 찍어야 될 것 같은데, probe가 너무 없는데, 근데. 어, 이거 활성화가 너무 안 돼 있는데? 자, 이러면서 테란 삼 업 돌리고 있고요. 자, 박으면 안 돼요, 이거. 어, 근데 vulture가 너무 없는데? 아, 이엠피 왔어요? 어, 잠깐만요. 자, 이엠피 맞았고요. 어, vulture가 여기 있네.
자, 이거 probe를 너무 안 찍었는데, 근데 probe를 왜 안 찍지? 이거 probe 찍어야 되는데 이거? 테란이 이 업이고 이 업, 이제 좀 있으면 삼 업이에요. 아, 이거 이엠피 맞은 게 너무 컸는데 근데. 자, 이거, 어, 이거 들어가는 거 진짜. 예? 이거 들어간다고? 자, 어, 아, 이거 근데 stasis 존나 잘 들어갔는데? 근데 이거, 이거는 안 될 것 같은데, 사이즈가? 어, 아, 근데 너무 잘 어울렸다, 이거. 애초에. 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자, 소모하고 가고 있고요. 자, vessel도 죽었고. 자, 여기도 밀려요, 이거. 잠깐만요. 자, 이거 comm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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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mand. 자, 근데 이게 이렇게 그냥 이렇게 소모되면 토스가 안 좋죠, 이제는? 어? 잠깐만요. 어, 근데 아니, 저 에스씨브이 좀 많이 죽긴 하네. 어, 근데 잠깐만요. 아니, 이게 probe가 없어서 이거 진 거, 질 수도 있겠는데, 이 토스가 진짜로? 아니, probe가 없어. 삼이업? 어? 자, 일단, 일단 테란 다 말랐어요. 일단 테란 다 말랐고. 테란 다 말랐어요, 일단. 테란 말랐고. 아니, 이거 probe가 너무 없는데, 진짜로? 어, 여기 옵저버도 없어요. 어? 어? 어, 아, 진짜 많이 다 죽었네, 이거. 아니, 근데 이게 지금 조금 봐야 돼요. 조금 봐야 되는 게, 그러니까 토스가 probe가 없고 결국 온핵에서 멈춰있고, 테란이 이것만 지키면 어, 난 할만한 것 같은데. 이제는 테란이 할만한 것 같은데? 이거 삼가스도 안 파고 있죠, 일단? 아니, probe가 아예 아비터도 없고 게임 할만하죠, 이제는. 이제는 할만하죠. 물론 이걸 지킨다는 조건이에요. 이 버미어가 여기가 삼멀티가 뭐, 야, 미네랄이 좀 적어서.
자, probe 붙였고요, 여기. 이게 자원 활성화가 엄청 안 되는 거거든요, 이게 토스가 지금. 어, 근데 이게 결국 자꾸 돌아가면. 자, Arbiter 하나 나왔고요. 아직도 one star예요. 게임 진짜 몰라요. 아직 봐야 됩니다, 이제 이러면. 토스가 어쨌든 테란이 어쨌든 삼 업을 찍었고 이제는 봐야 됩니다. 아니 이거 그냥 리콜만 하면 이기는 걸 왜. 자, 이러면서 또 견제. 자, 근데 이게 vulture를 결국 계속 소모를 하고 있는 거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좀 봐야 될 것 같고. 아, 이거 probe가 너무 적은데 진짜 이거 아무리 봐도. 자, 이거 probe 빨리 빨리 갖다 붙여야 돼요 지금 지금. 자, 토스 인구수 백삼십, 백칠십. 자, 삼 이업이에요 근데. 자, 이거 이엠피 또 맞아요 잘못하면. 여기 멀티도 모르는 것 같고 보니까 이 이엠피 또 맞습니다. 그렇죠? 자, 이엠피? 안 맞았어. 일단 이엠피는 안 맞았고. 아, 근데 얘가 빨려 들어가요? 아야야야야야, 드라가 다 죽었어. 아, 드라가 다 죽었어. 아, 이러면. 근데 vulture가 없어요. vulture가 없어요. vulture가 없어요. 일단 vulture가 없는데, 와, 진짜 소모 개 잘했다 이거. 와, 소모를 너무 잘했다 이거는. 그러니까 이게 vulture를 이렇게 쓸 게 아니야. 애초에 이게 애초에 이렇게 vulture를 견제할 게 아니라 지금은 바짝 누워야 되는데, 아, 이러면 탱크가 다 죽어서. 아, 일꾼도 결국은 피해를 보고 있고 조금씩. 아, 여기 멀티를 알고 있네 근데. 아, 이놈의 probe는 좀 어떻게 좀 해줘라 진짜. 아, 진짜 probe 딱 한 부대만 더 찍었어도 이거, 이거, 이거 그냥, 그냥 이겼겠다 이거. 아, 이러면 근데 테란이 시간이 좀 더 필요하긴 해요. 예, 시간이 좀 더 필요하고. 아, 이거 일꾼 또 죽어요. 일꾼 또 죽어요. 어, 그렇죠. 예, 잘, 잘 막았고. 자, 이렇게 vulture 소모하는 거 별로 안 좋아요 지금 테란도. 그렇죠? 소모하면 안 돼요 테란도. 자, Arbiter 리콜 준비.
Templar 나오고 있고요. 이제 토스도 자원이 별로 없어요. 자원 활성 안 돼 있기 때문에 여기 일꾼 열 마리고 여기 여섯 마리, 여기 그나마 한 부대. 일꾼이 다 합쳐서 내가 봤을 때 사십 마리가 안 돼요. 아, 이거 테란 나오네요 오히려. 아, 이거, 이거 또 죽어요. 자, 테란이 오히려 나옵니다 이젠. 자, 이거 리콜 하려는 것 같은데, 자, 리콜, 리콜이고 뭐고 지금 이거 못 막으면 지, 결국 이거 깨지면 집니다 결국 테란은. 아, 토스는. 그렇죠. 이거 막으러 가야죠. 인구수 터졌죠 이미. 아, 이거, 이거 졌는데요 토스가? 리콜 한 방 노리는 것 같은데 이게 옵저버, 아, 이게 터렛이 있어서 이게 떨어질 수 있나 이거? 이거 육 터렛인데? 일단 떨어졌어요. 일단 떨어졌고, 자, 여기 깨졌어요. 일단 여기 깨졌고, 자, command. 이 command를 깨도 결국은, 자, command가 날라갔어요. 일단 command는 날라갔어요. command는 날라갔고, 문제는 여기인데 여기를 못 지키면 결국 집니다 토스는. 자, 이렇게 감정적으로 갈 때가 아니에요. 자, 집중해서 병력 집중해야죠. 아, 근데 여기 vulture, 아, vulture로 다 어디 갔죠 여기? 어? 예? 뭐야, vulture 다 어디? 아, vulture 여기, 아, 여기로 빠졌네. 근데 일꾼이 없어요 어차피. 예, 어차피 일꾼이 없어서 여기, 아, 이러면서 네. 자, 일꾼 없죠 여기? 예, 일꾼 올이에요. 자, 인구수는 터져서 인구수는 이제 토스가 못 이기는 인구수긴 한데, 자, 이제 테란도 좀 있으면 자원이 마르고 아비터 한 마리 살아있고 probe만 잘 붙이면서 여기 포토 좀 다 받고 probe만 잘 붙이면 아직 할만합니다. 토스 생각보다 그게 막 엄청 불리한, 아, 불리한 건 맞는데, 자, 투포토 이거 그냥 까버리겠죠, 그냥? 삼삼오 vulture라. 그렇죠, 그냥 까버리죠, 이거는. 자, 이러면서 리콜. 자, 이거 리콜. 이엠피가, 아, mana가 없네요. mana가, mana가, mana가 없어. 자, 여기 nexus 깨졌고요. 어? 리콜? 예? 자, 일단 떨어졌어요. 일단, 일단 떨어졌는데, 자, 굉장히 소규모로 떨어졌고. 자, 지금 이거 너무 조금 들어왔는데, 이게? 인구수 팔십이에요. 아, 이거 마인에 다 밟히고. 아, 이걸 못 막을 것 같은데, 근데? 아, 이거 결국 테란이 이겼네요. 예, 이러면 테란이 이겼습니다. 뭐가 없네, 토스가. 여기도 날라갔어요. 그럼 멀티가 여기 하나 있는 거고. 예, 이러면 테란이 이기는 그림으로 갑니다, 일단. 자, 일단은 방어하러 오긴 하는데, 아, 이거 templar 아무것도 못하고 다 죽었고. 예, 이러면 이제 미래가 없죠. 예. 아, 이걸 왜 올리죠? 아, 이 mana를 지금 여기다 쓸 때가 아닌데. 아, 이건 너무 아쉬운데요? 이걸 지나요? 진짜 다 이겼는데. 아, 이거 다 밟아요. 예. 이러면 이제 테란이 좀 여유로워졌죠. 이제 테란은 여기서 이제 오컷 먹어도 됩니다. 이제 뭐 자원이 없어서 토스가. 이제는 뭐, 예, 아비터 리콜만 신경 쓰면은 뭐 변수가 없죠, 이제는 아예.
자, 게임이 많이 힘든 토스 상황이고요. 테란은 그냥 오컨 먹으면서 진출, 진출, 뭐, 진출을 할 수 있는 지금 뭐 판단은 안 될 수도 있는데, 어, 진출하나요? 예, 진출을 하네요. 예. 뭐 진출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긴 합니다. 상대 리콜을 못하게 강요할 수도 있고요. 갑니다. 자, 삼 일업까지는 찍었는데 지금 토스가 이게 활성화가 돼도 불리합니다. 예, 이게 활성화 돼도 불리한 상황이라. 자, Vessel. 자, 이걸 과연 막을 수 있을지. 아무리 봐도 막을 각이 안 나오거든요, 이거. 자, 들어가는데, 아, Templar 못 썼고요. 아, mana도 못 썼어요. 아, 아, 끝났네요. 지지 나오네요. 에결은 안 갔네요.